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버 쭈쭈입니다. 저 방금 전에 한국사 능력시험 시험, 검정능력시험 시험 보고 왔어요. 지금 그리고 엄마가 태우러 와서 엄마랑 같이 밥 먹으러 갈 겁니다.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쭈쭈 엄마입니다.
<laughs> 밥 먹고 이제 어, 국무사, 아니 무역영어 시험 보러, 아, 무역영어 공부하러 갈게요. 안녕.
안녕.
안녕하세요. 저는 쭈쭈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전 쭈쭈 엄마 쭈쭈예요.
아, <laughs> 계속 끼어들어요. 어, 저는 방금 무역영어 일 급을 보고 나왔어요.
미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여덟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어, 이천이십 년도 일 회, 이 회차 무역영어 일 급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확실히 그 전 회차보다는 쉬웠던 것 같아요. 이번엔 시간도 하나도 안 부족했어요. 근데 뭔가 찍은 건 더 많은 느낌? 약간 이런 느낌이랍니다. 꼭 붙었으면 좋겠네요.
붙을 거예요.
오늘은 맞아요. 오늘은 집에서 푹 쉴 겁니다.
주은이 시험 합격하면 우리는 기흥 아울렛 가서 옷 쇼핑할 거고 또 주은이 리빙프라자 가서 가구도 살 예정입니다.
<laughs> 맞아, 가구도 살 거예요. 근데 만약에 불합격하면 전 집에서 하루 종일 그냥 울고 잘 겁니다.
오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.
그럼
제발 울지 않길.
이어서 오십 미터 앞 여덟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<laughs> 그럼 이만 안녕.
안녕.
엄마도 안녕. 저는 몸보심으로 닭백숙 먹으러 왔습니다. 여기 겉절이, 닭백숙 and 닭죽. 딱 맛있겠죠? 안녕. 후식으로 아포카토 먹으러 왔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무역영어 합격했어요. 그래서 지금 엄마랑 기흥 아울렛 가는 중입니다. 그리고 엄마가 아까 농협을 갔다 왔는데 이렇게 송편을 사와가지고 지금 송편을 먹으면서 가는 중이에요. 전 하나도 안 먹고 엄마 혼자 돼지처럼 다 먹고 있습니다. 돼지? <laughs> 돼지랑 같이 있어요. 그럼 안녕. 피팅 중입니다. 아마 이거 살 듯? 이게 제일 마음에 드네요.
엄마 등골 빼러 왔어요.
아, 안 돼. <laughs> 이거 두 번째 건데 이거는 여기 이게 포인트예요. 이렇게 팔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? 근데 이거 좀 약간 어벙벙 어벙벙합니다. 발 진짜 이뻐요.